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멘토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영광입니다. 예.
DL이요.
네, 다시 한번 K?
DL.
아, 예. 매수가 비중은요?
그게 51,600원에 15%를 샀는데요.
네. 네. 네.
요즘 지금 그게 바닥을 좀 잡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 샀어요.
아, 그러셨구나.
근데 이게 잘 바닥을 진짜 잡아가는 건지 제가 보기엔 좀 바닥을 잡아간다는 느낌을 들었거든요.
예. 네. 아, 네, 그러셨구나.
그게 제가 잘 본 건지 잘못 본 건지 아직 확신이 잘 안 서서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이제 매수 포인트라 그래.
예.
매수 포인트. DL 같은 경우는 이 회사 이름이 이제 대림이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대림산업, 대림건설 이게 이제 DL로 바뀐 거예요.
예.
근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최근에 이 중심이 됐던 거는 저 PBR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였어요.
예. 예.
그 관련주예요. PBR이 0.29니까 이 종목도 이 다음 주에는 이제 영향을 줄 거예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정책 프로그램이 value 프로그램이 26일 날 발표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한 번 더 level up이 시킬 거예요.
예, 예.
저 PBR 관련주, 지주사 관련주, 그다음에 저평가 관련주들 이런 것들이 다음 주에 움직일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이번 주에 많이 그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다면 아마 떨어질 거예요.
예, 예.
근데 저번 주에 보면 저 PBR 관련주들이 많이 밀렸거든요.
예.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네네.
그래서 26일 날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정책 스탠스에 대해서 한 번 더 움직일 거예요. 그다음에 우리가 볼 때는 이제 타점이라 그래.
예.
타점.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이 맞는 거냐 안 맞는 거냐 이게 되게 궁금한 거잖아.
예, 예. 예. 예.
제가 보는 관점은 예, 이게 아, 내가 지금 공부를 해서 사긴 샀는데 이게 맞는 거냐 틀린 거냐 이게 헷갈리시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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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laughs> 예, 예.
그죠? 왜 그러냐면 이제 앞으로 이제 홀로 서기를 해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첫 번째 볼 때는 예, 맞잖아요.
맞아요.
이제 홀로 서기 해야 돼요.
예.
주식은 홀로 서기 하지 않으면 의지하게 되거든요.
예. 예.
의지하게 되면 이렇게 끌려다녀요.
예, 예.
내 돈을 내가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잘 보셨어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이라는 건 이제 이 회사가 딱 볼 때 첫 번째 시가총액을 딱 보는 거예요.
아. 예. 예.
시가총액이 1조 이상 된다 그러면 추세 매매예요. 이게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이 되면 어느 정도 이 회사의 규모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시가총액이 5천억 이하다.
예, 예.
그럼 조그만 거예요.
예.
그다음에 시가총액이 2천억 밑에다 그러면 단기 매매.
예, 예.
그다음에 5천억에서 1조 정도 되면 중장기, 스몰 캡.
네.
1조 이상은 추세 매매예요.
예, 예.
추세 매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돼요.
예, 예.
1조 이상 되는 거는 외국인 포지션을 잡고요.
예.
5천억에서 1조 사이에는 기관이 포지션을 잡고요.
네.
5천억 이하는 개인 세력들이 이 포지션을 잡아요.
예. 아, 예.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주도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추세를 보는 거예요.
네.
가격이 싼가 안 싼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가격이 싸요, 비싸요?
예.
좀 싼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들었어요.
그쵸. 이걸 이제 볼 때 월봉이라 그래요.
예.
여기 보면 일봉, 주봉, 월봉이잖아요.
예.
이거 월봉을 딱 크는 거예요.
예, 예.
여기 보면 월봉을 딱 눌러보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야, 이 종목이 가장 좋았을 때는 18만 7천 원.
예.
그죠?
예.
그다음 가장 작았을 때는 여기 이 가격.
예.
이 가격이 얼마냐면 여기 저점에 여기가 예, 그쵸.
3만 얼마죠?
33,000원.
예. 예, 예.
여기가 최고 저점이에요. 그러니까 최고 좋았을 땐 18만 원이고 최고 안 좋았을 때 우리가 데이터를 한 15년 이상의 데이터를 봤을 때 가장 안 좋은 게 3만 원이고요.
예. 예. 예.
가장 좋았을 때는 18만 원. 그러면 이 중간이 어디에?
18, 예.
여기 딱 중간이 여기 여기 10만 원대잖아요. 이렇게 딱 봐봐요. 여기가 딱 중간이죠.
예, 예.
맞잖아요.
예.
이렇게 3등분을 한번 해볼게요.
네.
그죠? 그죠? 근데 여기 이상은 안 빠지는구나.
예, 예.
이렇게 보면 돼요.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지죠.
네.
여기 한번 최근에 언더퍼폼이 나와서 빠졌죠.
아, 예, 예.
그럼 이 가격은 뭐라고 흔히들 얘기하면 역사적 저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네.
가격의 위치는 싼 거죠. 그죠? 왜 그러면 이 전고점 10만 원에서 33,000원 빠졌고 그럼 여기에 중간값이 어디냐 이렇게 한번 쳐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이렇게 딱 쳐봐요. 그럼 여기가 얼마예요? 7만 원.
5만, 8만 원?
7만 원, 7만 원, 예, 7만 원, 8만 원 될 거예요.
예. 7만 원? 예, 예.
여기가 여기에 고점의 중간값이거든요.
예, 예, 예.
여기에 이 중간값이에요.
예, 예.
딱 중간값. 이 중간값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7만 원, 8만 원까지예요. 야, 그러면 이 회사는 역사적 저점에 이 중간값, 이 역사적 저점은 3만 원이고 고점은 18만 원이고 그동안 이 추이를 봤을 땐 10만 원이 중간값이고 그럼 바닥에서 올라오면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가냐?
예, 예. 예. 예.
야, 한 7만 원까지 올라오겠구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예.
이게 이제 기술적 반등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님이 사신 가격이 되게 좋은 가격이에요.
예. 아, 그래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끌고 가야 돼요.
<laughs>
왜 그러냐면 얘는 기울기가 크지 않아요.
예.
단봉으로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얘는 추세 매매예요.
예.
이렇게 쭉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은 괜찮아. 왜? 시장도 나쁘지 않고 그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value 프로그램 때문에 이 종목도 움직일 수 있고 아, 그러면 우리가 보자.
예. 예.
그러면 하나 더 포인트를 잡아야 될 게 돈이 많은 외국인 기관들이 들어왔나 이렇게 한번 봐야 돼요. 우리가 한번 볼게요.
예. 많이 사더라고요.
예. 예.
외국 기관하고, 예.
여기 봐봐요. 여기 쌍그리 매수 들어왔잖아요. 여기 들어왔죠.
예, 예.
왜 개인들만 파잖아요.
예.
그죠? 주식시장은 외국인 기관들이 개인 돈 뺏는 거예요.
예.
개인들이 팔고 있으면 주가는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개인들이 팔면 내려가죠.
개인들이 팔면 주가가 올라가요.
개인들이 팔면 올라가요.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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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잖아요. 그죠? 근데 개인들 팔죠. 그 누가 잡고 있어요, 그거를? 외국인 기관.
외국인 기관이, 그럼 올라가죠.
이게 개인들은 왜 팔까요? 그동안 물린 물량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니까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주식은 절대 안 올라가요. 그 돈을 뺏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파는 거는 그 물량을 받아서 끌어올라가요. 그러니까 수급도 괜찮죠.
예, 예.
그럼 굳이 지금 팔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이제 없는 것 같은데요.
그쵸, 맞아, 맞아. 이제 내 자신을 믿어봐봐요.
이제, 예, 예.
<laughs> 알겠죠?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내 자신을 의심하지 말고 내 자신을 믿어봐봐요.
<laughs> 예,
거기서 이제 우리가 그래서 오류를 수정하는 거예요. 이제 이게 경험인데, 외국인들 많이 사고, 개인들 팔고, 가격 싸고, 그러면 내가 조금 발굴한 종목인데 나는 빠른 게 싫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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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한번 끌고 한번 가보자. 라는 것들인 거죠. 한번 끌고 한번 가보세요.
근데 멘토님, 제 일봉으로 보니까 59,000원에 그 매물대가 있고, 그 다음에 7만 원대가 있는데 7만 원까지 끌고 가야 돼요?
그쵸? 아니요, 봐봐. 이제 이렇게 이제 정말 잘 보셨어요.
예, 예, 예,
볼 줄 아네, 이제는요. 이거 6만 원 되면 어떻게 될까요? 수익을 챙기는 게 낫겠죠. 왜 그러면 그 자리에 오면 사람 파는 사람 매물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럼 거기서 한 반 정도 팔면 되잖아요.
아, 반 팔고 또 다시 가져가고.
그 끝까지 갖고 있어요. 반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가 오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6만 원 돌파했다 그러면 돌파 매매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조금 더 사는 거예요.
예, 예, 예.
챙겨놓고 있다가 추이를 보고 밀린다 그러면 그냥 냅둬요.
아,
왜 그러면 떨어질 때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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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그러냐면 다시 양봉이 들어서 움직일 때까지 그냥 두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종목은 이렇게 퉁, 퉁, 퉁 빠졌다 가잖아요.
예,
그죠? 그거 조정을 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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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대신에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우리가 저점을 어때요? 계속 높이죠. 하나, 둘, 계속 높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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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올라가죠.
그러니까 얘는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악어 이빨이라 이렇게 이렇게 악어 이빨이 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위쪽 상단, 위쪽 하단을 계속 높이기 때문에 하단에 넣으면 그때 사면 돼요, 또.
예, 예.
그래서 이 종목을 줬다 뺐다 하면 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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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해됐죠? 그래서 팔면서 가자는 얘기예요. 추이를 보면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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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꼭 수익 내서 이 원칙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꼭 수익 내시기 바라요.
예, 감사합니다, 멘토님.
네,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